케이비에스 제주방송총국은 새해를 맞아 제주도정과 의정, 교육행정 현황과 주요 정책 방향을 들어보는 신년대담을 준비했습니다. 출연 순서는 섭외 순서에 따라 결정됐다는 점 전해드리고요. 오늘은 첫 순서로 좌남수 제주도의회 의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예.
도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난해 참 고생 많았습니다. 새해에는 예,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슬픔과 아픔이 없는 예, 계획일해 또 계획된 일을 모두 성취하는 예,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어, 의장님 이제 본격적으로 제주 현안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예. 지금 해를 넘기긴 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예, 예.
심상치 않은데 도내 제주 지역 방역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평가하십니까?
방역은 지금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그 방역 기관이나 이제 도나 시나 뭐 전 공무원 동원해서 하고 있는데 미비한 점도 좀 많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좀 섬세한 방역을 해야 된다.
네. 네.
예, 예를 들면 그 지금 예, 외부에서 유입된 환자가 백삼십 명쯤 됩니다.
네.
그런데 예, 일 차 관문인 공항이나 예, 항만에서 걸러내지 못했기 때문에 제주도가 한 사백여 명 될 정도로 많이 불어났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앞으로는 예, 항만하고 공항하고 이쪽에서 외부인들이 입도할 때 예, 발열 체크를 정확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좀 줄어들지 않겠느냐는. 예, 예.
관문부터 방역을 철저히 하자. 그렇군요. 지금 코로나십구가 계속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가장 타격을 받는 게 지역 경제잖아요. 많은 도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아무래도 의장님께서는 뭐 지역구도 있으시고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 제주에 맞는 지원 방향 어디에 초점을 맞추면 좋겠다고 보십니까?
아, 예, 예. 제주도는 지금 그 코로나로 인해서 큰 타격을 받는 데가 관광, 문화예술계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쪽에는 지금 예산이 또 지원금이 별로 예, 해당이 안 돼요, 지금까지는.
네.
그런데 앞으로는 예, 제주도 예, 조수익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관광이라든가 문화예술 쪽에 예, 좀 가야 된다고 보고요.
네.
또 그에 앞서 지금 그 오조 제주도 내년도 예산이 오조 팔천억 좀 되는데요.
네.
그 조기에 집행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선집행하자.
예, 선집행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제주 경제가 더 어려워진다.
네.
예, 지난해에 그 예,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 심의할 때 도정에서는 긴축 예산을 편성해야 되겠다고 했거든요.
네.
예, 긴축 예산을 편성하게 되면 예, 오조 한 사천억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이회에서 그걸 각, 갖고 예산을 편성하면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러니까 예, 확충 예산을 하자. 그래서 예, 제주도청에서 공감대가 형성돼서 예, 그런 방향으로 해서 오조 팔천억이 된 겁니다.
일종의 양적 완화를 통해서 경제를 좀 활성화시키자는 취지인 거죠.
그렇죠.
네, 이 공항 관련해서 좀 여쭤볼 텐데요. 지금 어, 여론조사가 좀 추진되고 있잖아요. 뭐 안심번호 문제 때문에 뭐 언론사 위탁 방식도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에 앞서서 원희룡 지사가 기자들과 가진 간담회 때 얘기하기를 이번 여론조사는 참고용이다 이런 식으로 좀 선을 긋는 분위기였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의장께서는 이번 여론조사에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고 계십니까?
저도 또 저뿐만 아니고 우리, 우리 의원님들도 참고용은 맞아요.
네. 네.
참고용은 맞는데 왜 참고용이라고 하느냐면 에, 국토부에서 결정할 사항이거든요. 그러면 국토부에서 처음부터 여론조사를 해서 제주도민들이 이쪽에 공항, 예, 새로 제이공항을 만드는 게 맞는지 틀린지, 응?
국책사업이라서? 네. 네.
여론이 어떻게 되는지, 또 도민한테 설득은 어떻게 했는지 이거를 안 했거든요. 그걸 뛰어넘고 당장 발표해서 어느 날 갑자기 공항을 할 테니까 도민들이 반대할 수밖에 없죠.
네.
그렇게 해서 예, 이번 여론조사는 참고용은 맞는데 예, 국토부가 예, 수용할 뜻을 여러 번 비쳤습니다.
여론조사를 받아들이겠다는.
예, 예.
네.
우리 의회하고도 원희룡 지사도 예, 뭐 참고용이라고 하지만 우리 의회도 예, 참고용인 건 맞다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좀 아까 저희가 여론 읽기 시간에도 전해드리긴 했지만 케이비에스가 자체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어, 응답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국토부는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따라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도민이 좀 많았거든요.
그렇죠. 따라야죠. 예, 도민들이 볼 때는 우리 도의회가 반대하는 걸로 비춰지는데 반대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갈등 해소를 하자. 우리 강정 해군기지를 했지 않습니까?
갈등, 네. 네.
그런데 오 년이면 완공될 걸 십 년 넘게 걸렸거든요.
네.
아직도 해결이 안 됐습니다.
네.
이번에도 사면하는 거 보면 말이죠. 예, 한 사백칠십팔 명이 입건되고 뭐 벌금 맞고 그렇게 했거든요.
네.
그런데 십삼, 십팔 명이 사면됐어요. 이번에 삼 차.
네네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삼십구 명이 사면됐다고요.
십분의 일도 안 되죠. 네.
사면된 게. 그러면 이게 사회적 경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 도의회는 정말로 도민 갈등을 일으키지 않은 방법에서 확장을 하든 재공항을 하든 예, 갈등 유발을 안 했으면 좋겠다.
매듭을 짓고 싶다.
그래서 갈등 특위를 구성했는데요. 예, 일부 도민들은 뭐 도의회에서 반대하는 게 아니냐는 말씀들을 제가 직접 듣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이 자리에서 밝히지만 우리가 예, 반대를 하는 게 아니고 예, 도민 갈등을 해소시켜서 사회적 경비 예, 줄이자는 거거든요.
네. 를 줄이자. 그럼 의장님, 그러면 이제 갈등 해소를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좀 갈등이 좀 얽혀 있잖아요. 실타래처럼 상당히 얽혀 있는데 해법으로 내세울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서로가 이번에 우리 의회하고 도하고 합의하는 식, 예, 것처럼 예, 수용하면 됩니다.
네.
공항 건설을 하는 경우든 공항 건설을 하지 않은 경우든 예, 찬성단체든 반대단체든 전부 수용해야 돼요. 우리 의회에서도 그 여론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예, 이, 이 정도 될까 했는데 어차피 합의된 사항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 수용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어, 의원님들께서도 많은 좀 의, 의견이 엇갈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좀 어, 종합해서 좀 수용했으면 좋겠고, 그 사삼 특별법 여쭤볼게요.
예. 그, 그렇죠. 예.
지금 임시 국회 때, 이번 임시 국회 때 사실상 처리가 무산됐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지금 당정청 협의를 통해서 배보상이 아니라 위자료 방식으로 하면서 그거를 지금 국민의힘 측에서 정확한 좀 더 어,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 좌 의장께서는 동의하십니까? 배보상이 아닌 위자료 형식.
동의하지 않죠.
네, 네,
동의하지 않지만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십이월 이십구일 날 우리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정기 예, 회의를 마치지, 마쳤지만 이십구일 날 다시 예, 원포인트 회의를 해서 예, 당정이 합의한 대로라도 예, 법을 개정했으면 좋겠다는 예, 촉구 결의안을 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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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우리도 또 도민도 또 사삼 단체도 예, 위자료라는 말에 대해서 공감은 할 수, 동감은 할 수 없지만 이번에도 그것마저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았을 경우에 사삼 특별법이 개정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
일단 예, 그 정도라도 예, 받아들이고 차후에 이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하긴 유족회 차원에서도 이것들을 어, 받아들이겠다고 하시고 그 앞으로 유족들의 의견을 더 반영해달라라는 의견이 있었으니까 또 의장께서도 많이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 그래서 저 우리 이제 전국 시도의회도 방문해서요.
네.
예, 시도의회 차원에서 예, 촉구 결의안을 발표해 주라고 해서 전부 결의안을 예, 통과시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됐지 않느냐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이제 시설관리공단 조례 좀 여쭤볼게요. 지금 결국 부결됐어요.
예.
오랫동안 뭐 논란이 있었고 좀 보류하다가 결국 부결 처리됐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저는요, 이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상임위원회 통과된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본회에 상정됐는데 우리 김태석 의장님이 그 당시에 보류했거든요.
직권상정 보류하시고, 네.
저는 그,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갖거든요. 왜냐하면 본회에는 개개인 의원이 다 기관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의원이 의견을 반영해서 결정하면 어쨌든 따라야 된다 그런 걸 가졌거든요.
네.
그게 이천, 아, 예, 이천십구, 십구 년도에 예, 상임위원회 통과될 때는 코로나로 이렇게 경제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바뀌었다.
아주 바꿨죠. 백팔십 도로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공단으로 넘어갈 예, 계획이 예, 삼백구십 명쯤 되거든요. 공무원 중에서.
네.
넘어가겠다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또 예산도 예, 한 천억이 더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예, 도의회에서 도의원님들이 정말로 현명한 판단을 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좀 벌써 준비한 시간이 다 돼서 끝으로 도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도민 여러분, 정말로 우리 예, 도민 눈높이에 맞게 도의 의정을 열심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예, 도의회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예, 언제든지 힘들고 어, 예, 때는 제주도 의회를 방문하면 열심히 도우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올해도 더 낫고 더 봉사하고 더 도민들께 사랑받는 기관으로 거듭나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